자, 바이블 오십이 쪽 항등식 예제 일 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등식 A 가로에 x 플러스 일 더하기 bx 마이너스 일은 이엑스가 x에 대한 항등식. 자, 여러분이 일단 개념 강의를 좀 잘 듣고 오시고요. x에 관한 항등식이래. 자, 그럼 요 푸는 요령은 뭐야? 그렇죠. x만 문자로 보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서 좌변을 뭐뭐 x 플러스 뭐뭐 이렇게 정리하고요. 우변도 뭐뭐 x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플러스 뭐뭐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계수 비교법. 그치? x 앞에 계수끼리 같다, 상수항끼리 같다. 이렇게 풀면 돼요. 이거는 어, 이제 항등식 문제에서 거의 중학교 수준으로 나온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는 자, 따라서 어, 요거 바로 이제 전개를 하면 뭐 ax 더하기 a 더하기 bx 빼기 b는 이엑스죠. 자, 여기 뒤에 없는 거는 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조금 빨리 되는 친구는 미리 묶어버려. x에 대한이란 말은 항상 요거에 대해서 묶어주시면 편하다 이거야. x에 대한. X로 묶어주시면 a 더하기 bx 플러스 a 마이너스 b, 요 녀석이 이엑스 이렇게 된 거죠. 따라서 x의 계수 개념을 알고 푸셔야 돼. x의 계수가 같은 거고, 그 다음에 뭐야, 뒤에 부분, 뒤에 부분이 영이 되면 되겠죠. 뒤에 부분 요 녀석이 얼마, 여기 그치, 여기 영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따라서 a 더하기 b가 이가 되면 되고요. a 마이너스 b가 영이면 돼. 자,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이죠. 두 개 더하면 이에이가 되고요. b 날라가고 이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a는 얼마? 일이 나옵니다. 자, 에이 일을 이쪽에 식에 아무데나 집어넣으시면 b가 일이 나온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쉽게 풀 수 있는 항등식 문제가 되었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예제 일 번 풀어드렸습니다. 자, 예제 일 번 어떤 문제냐? 자, 요거 문제 한번 풀어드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 풀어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 일 다시 일 번은 일 다시 일 번은 여러분이 진행을 하십니다. 어, 완전히 똑같아요. 왼쪽이랑 완전히 똑같고요. 자, 일 다시 이 번하고 그렇죠. 노란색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 다시 이 번 갑니다. 필수 예제 공일 다시 이 번. 자, 요번에는 임의실수. 자, 여러분 제 강의를 잘 들어보시면 임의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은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자, 이거에 대한 등식이래. 자, 이것도 뭐야? 역시 x에 대한 항등식 취급을 하시면 된다 이거야. 그럼 결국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고 놓고 풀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같다고 놓고 풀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 풀이 방법이 여러 개가 있다 이거. 제곱 정도는 그냥 전개해서 푸는 게 편해요. 그쵸? 뭐 이거는 연속조립제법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일, 빵, 빵 해서 요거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서 뭐 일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참고로 알아주세요. 이, 어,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야.
아시겠죠? 제 강의에 연조립제법이란 단어 강의를 들으시면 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왜 이 녀석이 지금 x 빼기 일의 제곱, 그러니까 이걸 전개하기 귀찮은 사람은 그렇게 하시는데 어, 지금 제곱이니까 그냥 전개하세요. 자, 요것도 이제 전개를 좀 빨리 하는 거야. A에 좋아. 그럼 x제곱. 선생님은 빨리 되는데 여러분 아직 안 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정리 에이엑스 제곱. 자, 여기서 이제 묶어주세요. 빨리. x로 묶어주시면 요 마이너스 이에이가 나오고 여기 뒤에 b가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 a 빼기 b 플러스 c 이렇게 되고요. 좌변이 x제곱이 되는 거야. 됐죠? 자, 계수비교법입니다. 계수비교법. 자, 그래서 여기 앞에 파란 거 일 숨어 있는 거니까 a는 바로 일이 나오고요. 여기다 일 집어넣은 순간 마이너스 이 더하기 b가 x의 계수가 얼마야? 없죠. 빵이죠. 따라서 b는 얼마다? 이가 나온다. B가 이가 나왔고요. 자, 마지막 거도 영이라고 놓고 풀면 되겠죠? 마지막 거. 그럼 a 일 집어넣고 b 자리에 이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영이라고 놓고 풀면 되겠습니다. C는 얼마다? 그럼 일이 나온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쉽게 알 수가 있다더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어, 일 다시 이 번 바이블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러분이 조금 고생하는 거예요. 일 다시 삼 번 노란색이죠. 노란색이 이제 바이블에 조금 어려운 것들이 이제 숨어 있는 거야. 그죠? 얘는 뭐 근데 그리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등식. 자, 등식이 나오면 항등식이라고 보시면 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세제곱이네. 세제곱입니다. 는, 자, 인수분해가 되어 있어. 그럼 고마워하셔야죠. Thank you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나왔습니다. 자, 항등식 풀이법은 일단 기본적으로 뭐야? 좌변 우변이 같다라고 놓고 풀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 인수분해가 되어 있을 땐 뭐라 그랬어? 가로 안이 영이 되는 값을 갖다 집어쳐 놓으시면 되겠다. 따라서 모든 등식의 x에다 일을 집어넣어 버리시면, 일을 집어넣어 버리시면 여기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요. 여기 일을 집어넣는 순간 이 에프엑스가 뭔지 몰라도 돼. 그냥 여기서 쭉 영으로 가버리는 건데 여기도 일을 집어넣어야 돼. 여기. 따라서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됩니다. 아직 풀지 맙시다. 아, 정리할까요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 뭐 느낌 오죠? 연립방정식 푸는 거겠죠? 그 다음에 x는 얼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 마 팔 에이니까 플러스 팔 에이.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사 비. 그쵸? 는 마이가 영 되니까 마이 집어넣으면 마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정리 좀 전에 돼 있는 식하고 요거 정리한 거. 그럼 팔 에이 더하기 사 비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이죠. 이게 넘어오니까.
자, 요걸 사로 깝니다. 요걸 자, 이 두 개만 풀면 돼. 두 개를 풀어야 되니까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 다시 한번 여러분이 써야죠. 양변을 사로 나눠볼게. 그럼 이 에이 플러스 비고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두 식을 빼버릴게요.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고요. 빼기 빼기 되니까 마 삼이 됩니다. 계산 실수 절대 하지 마시고요. 어, 그래서 a는 일이 나오고요. 그쵸? 음, 맞습니까? a는 일 나오고요. b는 얼마 나올까? 일 나오면 b는 마이너스 칠 뭐 이렇게 나오네. 됐죠? 음. 따라서 이제 에프엑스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런데 이게 그렇죠. 너무 쉽다 싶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시험 문제가 에프 삼이잖아. 그럼 에프 삼을 구해야 되니까 어, 여기까지 구한 다음에 여러분, 자, 다시 집어넣어서, 그렇지. 괜히 노란 게 아니네. 자, 그러면 x 네 제곱 a 자리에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 세제곱이고 마 칠 엑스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얘를 이쪽으로 넘겨버려. 플러스 x, 그 다음 얼마? 플러스 육 이렇게 되죠. 넘겨버리면, 그치? 맞아요. 일 마칠 외워놓습니다. a가 일 마칠, 그쵸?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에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맞죠? 어, 그러면 이거 조립제법 두 번 하셔야겠다. 어, 괜히 그렇지, 노란 게 아니었어. 육, 저 조립제법 한 번, 일, 일, 빵 곱한다, 더한다, 곱한다, 어, 더한다, 곱한다. 영 대시 되고, 이번엔 마이로 할게. 일 마이 더한다, 곱한다, 더한다, 육 빵. 자, 따라서 에프엑스는 얼마가 되냐? 여기 나온 게 에프엑스죠. 맞습니까? 요거, 요게 나온 게 에프엑스야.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자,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시면 되겠다. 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니까 정답 얼마야? 영. 그렇죠. 자, 이 문제가 선생님 잘 안 읽고 풀었네. 일단 에이비를 구하는 것까지는 금방 하시잖아. 그치? 에이비를 구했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조금 더 끈기 있게 출발, 아, 끈기 있게 출발이래. 끈기 있게 해결하셔야 돼. 그쵸? 어, 요거 문제 딱 내기 좋네요. 어. 뭐라고? A까지는 집어넣어서 구한단 말이야, 애들이. 그 다음 처리를 어떻게 한다고? 요쪽의 부분을 일로 넘겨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푸시면 돼. 사실은 지금 단원이 인수분해가 아니기 때문에, 그쵸? 어, 뭐, 그렇다고 하지만, 지금 미리 공부를 인수분해까지 한 사람들은 아마 그렇게 푸시는 게 더 효과적으로 풀 수가 있다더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일단 끊겠습니다.